안녕하세요. 어마어마한 뷰티 테마파크. 저는 지금 얼루어 뷰티페어에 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는 오백 명의 심사위원들이 참여한 베스트 오브 뷰티 어워즈의 블라인드 일 위 수상작들도 발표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Go! 지금 이제 여기에 있는 제품들이 오백 명의 심사위원들의 백 퍼센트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과한 베스트 오브 뷰티 어워즈 수상작들 제품입니다. 신기하다. 아보카도로 된 건 전 이거는 처음 본 제품이에요. 라네즈의 크림 스킨입니다. 네, 이것도 진짜 제가 너무 잘 썼고, 이거는 웰라주 제품인데 이거 제가 진짜 환절기 때 너무 잘 썼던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일 위를 받을 만합니다. 이제 여기는 색조 제품들인데 지금 보면은 막 로드샵 제품들부터 백화점 브랜드 이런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. 브랜드 이런 거 다 빼고 백 퍼센트 블라인드 테스트였기 때문에 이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에 총 스물한 개의 브랜드가 있어요. 여기에 도장을 이렇게 받으면 나중에 립스틱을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받으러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저랑 같이 계속 돌아다니실까요? 짠! 여기는 이제 디지털 스튜디오인데요. 여러분들이 이 수많은 부스 중에서도 꼭 오셔야 하는 곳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에스크 얼루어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버 한별입니다. 머리를 감으면서 양치질을 하고요.
선크림 바르고 나왔나요?
네, 저는 선크림 안 바르면 밖에 안 나가요.
얼루어에 수많은 셀럽들이 오지만 얼루어에서 가장 사랑하고 항상 기다리는 셀럽은 바로 여러분이기 때문이죠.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이 위너박스를 드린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주세요.